자, 반갑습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 드리는 주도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이수페타시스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자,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에 자, 이수페타시스 좋은 흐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금 신고가를 소폭이나마 상승해가는 그런 좋은 모습 좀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도 시장의 흐름 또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그 지수가 조정 국면을 좀 벗어나서 점진적인 상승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이, 이 상황에 맞춰서 이수페타시스 좋은 상승의 시간을 또한 시점을 만들어냈다. 즉 매수세도 이와 같이 잘 받쳐줌에 계속해서 상승의 폭을 이어가는데 흔들림 없이 계속해서 큰 받침세로서 잘 단단한 지지세에 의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분명히 잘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도 지금 흐름상 오늘 같은 경우에 종가 기준에서 이 지금 현재 칠만 사천 원 위로서 조금 더 위로서 마감을 한다라면은 계속해서 나아가는 흐름으로서 위로 올라가는 흐름으로서 나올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칠만 오천오백 원 지금 이 구간에서는 매물소가 가장 분명히 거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목전에 이제 round figure인 이제 팔만 원이 이제 목전에 이제 다가왔습니다. 저는 좀 빠르게 예상을 해보면 요번 주 안에는 이 구간을 터치하거나 넘어갈 수는 있겠다. 저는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고 있고요. 자, 그럼 수급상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기준에서는 자, 프로그램만이 이렇게 매, 매도 주체로서 좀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보는 프로그램상에서는 지금 현재 외국인과 기관과 지금 현재 외, 연기금, 기타 법인 등등 해서 다 매수를 진행해 주고 있어요. 즉 매수 포지션으로서 나아가는 흐름 좀 보여주고 있다. 자, 지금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연기금이나 이제 기타 법인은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좀 많이 만들어냈는데 다시금 매수로서 전환했다라는 게 오늘의 상승을 하는 데 있어 매수세 받침세를 좀 이어주고 있고, 무엇보다도 기관 또한 계속해서 다시 매수 포지션으로서 전환함에 오늘의 지금 매, 매수 우위세를 또 나타내주고 있다. 더불어서 외국인들도 삼 거래일 이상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매수해 나가는 그런 모습 좀 보여주고 있고, 자, 그럼 주봉상의 흐름을 살펴보시자면은 이미 이 구간, 앞전의 구간에서 단단한 지지세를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완성이 되면서 확인을 받은 것이죠. 그 이후에 이처럼 어제 이후 오늘까지도 이렇게 상승의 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날부터 제가 추천을 해드렸어요. 이십오일날. 자, 이미 육만 삼천 원부터 분할 매수 하셔라. 이십오일은 언제인가요? 자, 이 부분인데 저는 이런 단단한 지지세를 어느 정도 확보해 나가는 그림이 이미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거 단단하게 주봉상에서도 그런 밑그림을 또한 완성을 해주는 그런 단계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제가 매수 추천을 해드렸고, 이미 제 무료 가족방에 계신 분들은 이와 같이 여기까지의 상승률로서 이미 수익권에 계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이수페타시스의 상황을 보자라면 이미 이 구간을 벗어나서 다시 상단에 대한 다시금 지지세를 확보해 나가는 그림이 또한 여실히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저는 혹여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자리도 분명한 건 상승에 대한, 즉 여력에 대한 부분 분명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매수 유효 자리로서 작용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날부터 늘 말씀드린 게 이제는 지금보다의 더 큰 시세를 만들기 위한 시작 단계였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이날 제가 추천을 했을 때 분명한 건 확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단단하게 받침세에 의해서 계속해서 끌어올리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날이 아닌 이날에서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이고, 분명한 건 자, 이 구간을 벗어났을 때 지금 여기서 확실히 제가 상단 돌파에 대한 흐름을, 그러니까 round figure를 다시금 갱신해 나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 의견을 제가 드릴 수 있는 거예요. 확실하게 반등 추세에서 그게 확인이 되는 시점이면 우리가 그때 올라타는 게 맞지. 자, 오히려 떨어지는 추세에서 굳이 주가 하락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맨몸으로 받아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좀 안정적으로 제가 투자 의견을 드렸던 바 명확한 분석하에 또한 매수 타점을 즉 공유를 해 드린다는 거예요. 어디서? 제 무료 가족방에서요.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지금이라도 매수에 대한 부분, 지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 무료 가족방 참여하셔서 문의 남겨주시고 좀 더 명확한 흐름에 대한 부분 제가 짚어드릴 것이고 앞으로의 추세 전망까지 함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매수를 했으면 최종 매도를 해야겠죠. 그 최종 목표가에 대한 설정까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에 이 무료 가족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지금 보시는 방송 앞글자 이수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실시간 입장 안내 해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지금 현재 이수가 아닌 다른 종목들도 좀 문의사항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먼저 문의를 받고 싶다, 나는 다른 종목에도 지금 문의사항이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보이시는 화면은 제 채널의 제 영상이고요. 자, 그러면 아랫단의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 이렇게 고정 댓글로 두 가지의 링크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링크는 뭐냐면 바로 모바일상에서 우리 시청자들께서 보시다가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바로 문자가 전송이 될 수 있는 링크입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다가 문의사항이라던가 종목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바로 문자가 발송될 수 있게 이렇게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일봉상의 흐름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생각했을 때 칠만 오천오백 원 이 자리 좀 넘겨주고 마감하면 좋겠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칠만 사천 원짜리도 분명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구간 칠만 사천 원과 칠만 오천 원 이 구간에서 머물러도 좋다. 계속해서 상승의 몸짓을 좀 보여줘야지 여기에 따른 수급도 계속해서 받쳐주는 것이고 단단한 지지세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또한 전 이 흐름이 굉장히 좋다. 계속해서 단기간적으로 뭐 팔만 원을 오늘 뚫어버리고 그 다음에 팔만 오천 원, 구만 원까지 넘어가는 흐름이 본다라면 세력이 뭔가 좀 급한 상황에서 물량을 출회하기 위한 추격 매수를 유도하는 것밖에 안 돼요. 허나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지금 세력이 거래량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적당히 컨트롤 한다라는 건 여기서 힘을 다시 모아서 다시 크게 한번 올리겠다는 거. 즉 팔만 원 이 자리는 분명히 돌파하지만 그 위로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라는 뜻에서 보면 좀 더 속도 조절을 해 나가고 있다. 무리하게 끌어올리려는 그런 모습이 전혀 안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매우 안정적인 흐름으로서 나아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단지 이수페타시스는 테마에 머무르는 그런 주도 섹터가 아니에요. 계속해서 매출 신장에 의한 계속해서 흐름을 위로 뻗어가는 그런 우상향 추세에 맞춰진 종목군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안목에서도 분명히 바라볼 수 있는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다. 그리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이수페타시스를 강력 추천하는 종목이기도 하겠고요. 그래서 좀 더 여유 있는 안목으로서 지켜보시면 곧 좋은 수익률 나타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론 제 가족방에 입장하신 분들 또한 제가 더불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도 물론 수익권에 계시겠지만 좀 더 중기건 장기건 그런 안목으로서 계속 바라보신다면 좋은 수익 또한 얻으실 거라 예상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양대 지수가 계속해서 조정 국면을 벗어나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매수세가 계속해서 진작된다라면 지금보다 주가는 당연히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시장이 지금 현재 또한 금리 인하 구월이죠. 지금 중순 이후에 확정 소식도 있다라면 거기에 더한 호재로서 전체 시장이 다시 한번 좋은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정확한 타이밍을 잘 잡는다라면 당연한 수익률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끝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제가 말씀드리자면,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저의 영상 채널이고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이처럼 댓글란에 두 가지의 링크가 있긴 있습니다. 자, 무료 혜택, 자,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처럼 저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내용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이 내용은 누구나 보시면 쉽게 이해하시리라 생각 들어서 제가 좀 넘어가겠고요. 자, 아래 보시면 이처럼 문항이 있어요. 중복 선택이 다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다섯 문항이 있는데 다섯 개의 선택이 다 가능하게 돼 있어요. 나는 이 중에서 원하는 것만 하겠다 하면 이렇게 한두 개만 하셔도 되고 그 이상 하셔도 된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전문가 주력주 따라잡기 월 목표 수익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매일매일의 수익을 원하신다라면 이 문항을 선택을 해 주시고 그에 따라 제가 주력주를 소개를 시켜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 시작 전에 급등주 문자 받기, 말 그대로 단타의 개념이겠죠. 그날 그날의 수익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 무료 가족방, 말 그대로 무료 가족방에 입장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또한 좋겠고, 다음에는 자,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다 싶으면 종목 진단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또한 문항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급등주 검색식 받기라고 해서 지금 현재 잘 나가는 종목들 있죠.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리스트로서 보여주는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현재. 그리고 다음으로 자, 보내신 분의 성함은 있으셔야겠죠. 만약에 문의 상담을 통해서 안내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성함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 그리고 끝으로 현재 시청하고 계신 방송의 제목, 종목 이름을 적은 다음에 제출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모든 설문사항의 기재가 완료됨으로써 이제 전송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전반적인 흐름 매우 좋다. 계속해서 이제 시장의 흐름도 점차 나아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바 구월에는 더 큰 상승률을 이뤄내길 또한 저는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 갖고 다시 찾아뵙는 저 도영이 되겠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주주님들께 감사드리고, 끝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함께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